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互いにそろそろ故郷 が恋しいな。
이번 화의 제목은 저주받은 왕자입니다.
ドリー。
표지 연재는 귀신아이 야마토의 황금수확 대리순례. 야마토는 오타마와 낮잠을 자고 있고 그 순간 그림자가 다가오고 의문의 손이 야스이에의 검을 움켜쥐고 그것을 훔쳐갑니다. 이번 챕터의 시작은 엘바프 함선에서 시작됩니다. 프랑키는 거인들에게 수색을 당장 중단하고 싶다고 알립니다. 그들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했고 징베는 상어들에게 근처 바다에서 수색을 요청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에게 남은 마지막 선택은 그의 동료를 믿고 엘바프에 가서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거인들은 이 말에 동의하고 엘바프의 선박은 항해를 계속합니다. 장면은 루피 일행으로 전환되고 루피 일행들은 로드가 만들어낸 디오라마에서 벗어나 숲과 산으로 둘러싸인 눈 덮인 땅 한가운데 거대한 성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성에는 하늘에 있는 거대한 나뭇가지에 연결된 거대한 다리가 보입니다. 나미는 엘바프의 규모에 놀라워하며 심지어 현기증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갑자기 그들은 성을 향해 다리를 건너는 누군가를 발견하고 몸을 숨깁니다. 성으로 찾아오는 두 사람은 신거인 해적단의 두 멤버인 골드버그와 게루즈입니다. 게루즈는 왜 하이루딘이 그런 이상한 사람을 우리 선원들에게 두었는지 궁금해하네요. 골드버그는 항해사로서 진정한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해줍니다. 게루즈는 그 사람은 싫다고 말하며 그 사람은 로키보다 엘바프의 수치심에 더 가깝다고 말합니다. 엘바프에서는 무단 침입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로드는 근처 선박을 탈취하여 무단 침입자로 주장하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로드가 그들을 가두어 놓고 다룰 수 있다고 하네요. 게루즈는 로드가 누군가를 납치하는 것을 보면 자룰림에게 보고하겠다고 협박합니다. 나미는 무단 침입은 엘바프에서 불법이라는 말을 듣고 모두에게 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골드버그와 게루즈가 성의 문을 두드리며 로드를 부르자 밀짚모자 일행은 다리를 건너 달려갑니다. 다리 아래에는 숲과 상당히 많은 거대한 늑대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다리 한가운데에서 luffy가 멈춥니다. 블루강국에 있을 때부터 느꼈고 조로도 상디도 느꼈을 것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루피는 온몸에 느껴질 정도로 강력한 남자의 절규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루피는 그 비명의 원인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상디는 이곳에 남겠다고 말하고 조로가 루피와 함께 가는 것을 막습니다. 상디는 이 마리모는 어떤 숲에도 들어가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루피는 다른 사람에게 먼저 가라고 말한 후 다리에서 아래 숲으로 뛰어내립니다. 장면은 다시 엘바프로 돌아가 뉴스에서는 아침에 세계경제신문을 배달합니다. 뉴스 내용 중 하나는 도리와 브로기를 놀라게 했습니다. 거병해적단이 에그헤드를 공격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브로기는 그들이 왜 이런 거짓말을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문이 너무 작아서 아무것도 읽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옆에 있던 로빈이 대신 읽어주는데요. 내용은 백년의 잠에서 깨어난 거병해적단, 밀짚모자 루피와 함께 그들은 에그헤드를 공격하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제목이 써있다는 것인데요. 거병해적단의 선장인 브로기와 도리의 머리에는 현상금 십팔억 베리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상당한 금액이죠. 그리고 에그헤드에서 찍은 사진과 각각 새로운 현상금이 포함된 새로운 도리와 브로기의 수배 포스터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브로기는 자신이 십팔억 베리라는 사실에 상당히 놀라는데요. 거병해적단의 선원들은 과거 현상금 일억 원대를 생각하고 있었고 로빈은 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엘바프의 전사로서 현상금 십팔억이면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인정합니다. 신문에서는 루피가 기어 핍스 형태를 사용하는 거대한 사진과 함께 베가펑크를 죽인 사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로빈은 사진을 보다가 신문에서 루피의 팔에 X 표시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멈춥니다. 로빈은 이 표시는 항상 루피가 가장 자유로워졌을 때 그의 팔에서 나타난 것이냐며 질문합니다. 프랑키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하고 로빈은 신문에서 이 장면은 부자연스럽다고 합니다. 도리는 루피가 이제 샹크스와 대등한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고 브로기는 우리 꼬마 하이루딘도 너희들의 부하가 된 것 같구나라고 말합니다. 카시이는 모든 면에서 볼 때 그는 여전히 왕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제가 보기엔 그 사람은 거친 녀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시이는 너희들도 데리러 오려고 했는데 우리 선배들만 온 이유는 엘바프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프랑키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고 다시 질문하고 도리와 브로기가 없는 동안 로키가 태어났다고 설명이 시작됩니다. 그는 저주받은 왕자라 불리는 사악한 거인이었다고 설명합니다. 로키는 엘바프의 왕가에 물려받은 전설의 악마의 열매를 확보하기 위해 자신의 아버지인 하랄드 왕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로키는 그 악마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엘바프의 전사들은 로키를 억제하는 데 성공했지만 최근 로키가 풀려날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로키를 다시 제어하려면 엘바프의 전사들의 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프랑키는 그를 가두기 위해 거인족의 모든 힘이 필요할 정도로 강력한 힘의 규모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장면은 루피 사이드로 이동하고 루피는 거대한 사슬에 묶인 거인을 발견합니다. 그 거인은 엘바프의 왕자 로키인데요. 로키는 날씬하고 근육질의 거인이고 그는 매우 긴 머리를 갖고 있으며 턱에는 수염이 있습니다. 그는 팔에 문신이 몇 개 있습니다. 그는 평범한 거대 의상을 입고 있지만 버클 벨트에는 왕관이 달린 졸리 로저가 있습니다. 그는 두 개의 긴 뿔이 달린 검은색 헬멧을 착용하고 등에 도끼를 메고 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로키의 눈이 붕대로 덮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키는 루피에게 말을 걸고 로키가 말할 때 그의 혀는 매우 길게 표현됩니다. 로키는 루피에게 이름을 말해보라고 하는데요. 루피는 자신은 루피고 해적왕이 될 남자라고 합니다.
로키는 해적왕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고, 그리고 여기는 엘바프 전사들의 땅 어랜드라고 합니다. 과거의 전쟁에 모든 것을 걸었던 세계 최강국이라고 말합니다. 이번 챕터의 마지막 두 페이지에서 수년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완전한 엘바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엘바프는 중앙의 모든 것을 왜소하게 만드는 거대한 나무 위그드라실이 있는 산의 풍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그드라실은 산보다 최소 열 배 이상 더 크다고 하는데요. 거대한 나무에서 수많은 폭포가 쏟아져 내립니다. 이그드라실은 줄기를 둘러싸는 가지에 의해 형성된 중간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층에는 장엄한 성과 마을이 보이기 때문에 거인들이 사는 곳인 것 같습니다. 외부를 향한 대포도 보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중간층을 꿰뚫고 땅바닥까지 닿을 것 같은 거대한 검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챕터의 마지막에서 로키는 악의적인 미소를 지으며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로키는 자신을 이 세계의 종말을 가져올 태양신 로키라고 설명합니다. 로키는 굉장히 강력한 빌런으로 묘사되고 있으며 로키가 먹은 악마의 열매의 정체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신문에서 발견된 팔에 그려진 X 표시와 비비의 떡밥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모르건즈와 함께 있는 비비의 신호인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주간 휴재에 들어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사랑한다고요.